진정한 지방자치시대를 이어가기 위해 무소속 기장군수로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 기장군민의 안전입니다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는 노후화된 원전은 반드시 폐쇄되어야 한다고 강력히 주장합니다 <목소리> 정당이나 조직의 이익을 대변하기보다는 오직 기장 국민에게 충성합니다. 정치 후원금 단한 분도 단한 분도 받지 않겠습니다. 저는 모든 국민들에게 충성하기 위해서 정치 후원금을 받지 않습니다. 기장 국민 여러분, 우리 기장군에는 반려동물 가족이 상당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군수가 되면 반려동물 행복복지센터를 설치하겠습니다.